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수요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 제가 한 절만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멘. 아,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한국 사회 복잡하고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팬데믹 사태는 가라앉을 줄을 모르고요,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살기가 힘들다는 아우성이 가득 차갑니다. 고통 지수가 높아간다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이 무너지고 또 상처 받은 사람이 그렇게 많고요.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아서 마음의 피가 절절 넘쳐 흘러도 이 마음의 피가 멈출 줄을 모른다는 그런 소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고 또 출혈 일어나서 피가 멈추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성탄절이 다가오는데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성탄절이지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까? 어, 사람이 이 땅에 당하는 수많은 상처, 이 아픈, 아픈 문제, 또 마음이 무너져서 피가 절절 흐르는 이 모든 것들을 멈추게 하시고 또 마음을 치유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우리 존재를 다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고 그리스도의 생명 속에서 사람은 다시 태어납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참된 의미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다윗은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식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시편 이십이 편의 일 절로 십자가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수난당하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메시아의 탄식시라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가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당하신 수난의 깊은 그 속에서 우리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리 내면 안에 있는 모든 상처, 아픔, 고통, 이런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치유되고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모든 상처가 싸매지고 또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마음의 상처, 트라우마, 그리고 이 마음의 많은 슬픔, 이런 것들은 어떻게 극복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시편 이십 편을 봅시다. 예, 시편 이십이 편 육 절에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나이다. 예, 자신을 벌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치심이죠. 자기 자신을 인식할 때 나는 벌레다. 자기를 비난하는 것입니다. 자기 수치심이죠. 사람의 비방거리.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할 때 우리가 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비방할 때 더 힘들지요. 나와 관계가 없는 사람들은 나를 비난할 일도 없는데요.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게 됩니다. 백성의 조롱거리, 다른 사람들이 나를 조롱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참으로 큰 아픔입니다. 이, 이런 일들이 가족 안에서 일어날 때, 또 교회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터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당하는 비난, 조롱, 모멸, 이건 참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삶을 멈추는 것이죠. 삶을 못 살게 만들어버리는 아주 강한 펀치가 됩니다. 그 기도를 예수님이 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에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쌌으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다. 황소가 나를 에워싸고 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비난, 우리가 비난으로 둘러싸이면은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나를 향해서 던지는 수많은 돌들, 우리가 이 속에서 살아가겠습니까? 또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이 트라우마, 이 상처, 이 상처에 대한 기억, 그런 것들은 이 황소가 에워싸는 것처럼 이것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으면은 사람은 이 평화를 잃어버리죠. 마음의 평정을 잃어버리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이 난리치는 것이죠. 사람이 막 분노하고, 아, 분노가 폭발하고 무슨 그 야생마처럼 막 불끈불끈 일어나고 이런 어마어마한 것들이 사람 안에서 일어나고 이것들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은 그 사람의 상처를 건드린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 사람의 깊은 내면의 상처를 건드리게 되면 사람은 폭발하게 됩니다. 이 트라우마, 예, 물론 이 트라우마는 깊은 안에 상처를 남기지만 이것들이 치유되고 또 싸매지고 또 회복되고 깨끗함을 입고 이것은 회복으로 가는 과정은 긴 보살핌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처가 회복되지도 않고 싸매지도 않고 치유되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누군가가 또 건드리게 되면, 누군가 그것을 툭 건드리게 되면은 그 사람은 이제 아주 폭발하는 것이죠. 폭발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또 가정 안에서 또 여러 가까운 사람들 안에서 최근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폭발한 적이 있습니까? 또 폭발한 일들이 일어납니까? 분노가 치솟고 이런 엄청난 분노의 불길들이 치솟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것은 누군가가 당신의 이 트라우마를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이 상처를 건드렸기 때문이죠. 근데 그 트라우마가 이 치유되고 극복되고 싸매지고 회복되어서 예수의 생명으로 태어난 그런 온전한 사람으로 태어났다면은 이제는 어떤 사람이 당신의 그 상처를 걷는다 할지라도 이제는 평화를 잃지 않습니다. 전혀 평화를 잃지 않고요. 어, 전혀 화도 내지 않고요. 담담하게 그것을 지켜보고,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이렇게 덮을 수 있는 그런 평화로움을 갖게 됩니다. 근데 이, 이 사람은 그 내면의 상처, 트라우마가 치유되고 어, 덮어지고 싸매지고 극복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수난의 상처를 우리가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다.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덮고서 수난당하신 비탄의 그 슬픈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은 물같이 쏟아지셨고요. 예수님의 뼈마디 하나하나가 다 셀 수 있을 만큼 앙상하게 드러났다. 이 비탄의 고백입니다. 마음은 촛물과 같아서 다 녹아 흘렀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수난당하신 이 엄청난 고난의 상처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 우리의 슬픔, 우리의 그리고 여러 가지 이 마음이 주저앉아 있고 마음이 내려앉아 있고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회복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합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수난의 십자가로 우리 모든 상처나고 고난받고 찢어진 이 모든 마음을 보혈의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덮어주십니다. 속죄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수난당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고난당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깊은 내면의 상처를 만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상처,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마음 무너지는 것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트라우마, 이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의 수난의 상처 속에 다 우리가 올려놓는 것입니다. 다 올려놓는 것입니다. 다 올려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이 은혜, 그리스도를 당하신 상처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처가 싸매지고 모든 상처가 다 덮어지고 모든 상처가 치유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직 예수만을 생각하고 예수의 은혜만을 붙들고 예수의 은혜로만 우리가 들어갈 때 이 마음 무너진 이 모든 것들은 다시 하나님 주신 부활의 생명으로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개들이 나를 에워싸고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십팔 절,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 그리고 이 십자가는 수치의 십자가입니다. 인생이 이 땅에서 경험하는 것은 이 고난이라는 깊은 아픔이 있고요. 또 하나는 수치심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모멸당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으로부터 경멸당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참으로 우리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렇지만 사자의 입과 같은 현실 앞에, 들소의 뿔과 같은 그런 아픈 현실 앞에서도 오직, 오직 갈보리의 십자가만을 의지하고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상하시고 찢기시고 수난당하시고 절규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잠잠히 바라보고 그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 내 모든 상처, 내 모든 수치, 내 모든 트라우마, 그리고 내 모든 어두움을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온전히 다 맡기고 잠잠히 맡기고 갈보리의 십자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내면의 깊은 아픔을 치유하시고 깊은 내면의 어둠을 몰아내시고 싸매시는 은혜가 이 갈보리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 가운데서 가득 넘쳐납니다. 인생이 사는 길은 바로 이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예수께 내 삶을 맡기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속에 저와 여러분의 상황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십자가의 은혜 속에서 우리를 살리시는 깊은 영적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의 은혜로 덮으시고 다 지나가게 하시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고백된 모든 죄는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가게 하시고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잘 모를 때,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지 아니할 때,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지 못했을 때 발생한 모든 죄들을 다 지나가게 하신다. 모든 아픈 상처를 치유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깨끗하게 다 도말하신다. 이런 계속되는 하나님의 사죄의 은혜만을 우리가 붙잡고 그 사죄의 은총 속에서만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겸손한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런 사람, 이십육 절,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다. 겸손한 사람, 자기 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가 의롭다고 하나님 앞에 주장하지 아니하고 내가 착한 사람이라고 하나님 앞에 주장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오로지 나는 죄인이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붙은 사람들은 먹고 배부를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됩니다. 우리 내면의 깊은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때 우리는 이십칠 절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로소 우리를 통해서 우리와 관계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돌아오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평화의 왕 예수께서 오십니다.
주님을 우리가 영접합시다. 온갖 세상의 많은 사건 사건으로 무너지고 그리고 상처 입고 다치고 비난과 조롱으로 아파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수많은 영혼 영혼들을 오로지 갈보리 십자가 은혜 위에 우리 영혼을 다 맡기고 십자가의 깊은 상처 속에서 우리의 내면을 치유하시고 싸매시고 모든 죄를 덮으시고 그리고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그리고 모든, 모든 죄악의 것들을 다 이제는 지나가게 하시고 깨끗하게 사라지게 해주시고 온전히 예수 안에서 예수님만이 내 삶의 왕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 됩니다. 이제는 내가 온전히 죽고 오직 오늘도 예수로만, 예수님으로만 제가 살아가는 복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나는 죽고 온전히 예수로만, 예수님으로만 제가 날마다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복된 은혜와 고백이 여러분의 심령 심령 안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가 저물어가는 계절입니다. 이 땅에 많은 어둠들이 있고 사람들의 영혼이 상처와 그리고 비난과 모멸감과 수치와 이 모든 것들로부터 사람 마음이 무너져서 이 땅이 정말 죽어가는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시고 우리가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모든 교만을 내려놓고 우리는 예수님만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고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이 겸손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셔서 예수의 은혜, 예수의 십자가의 용서의 은혜만을 붙잡고 우리가 그 안에서 잠잠히 우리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주님의숲교회 안에서도 주님의숲교회 가정 안에서도 일터 안에서도 또 왕성하게 일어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